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다가올 상승장에서 많은 정보들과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제가 직접 잡아드린 실시간 타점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지난 십오일부터 바로 어제 이십삼일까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아홉 개의 종목 전부 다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특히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린 앵커는 녹화하기 전부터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다고 말씀드렸죠. 진입한 시점부터 정보방 내용을 쭉 내려보면은 단 한 시간도 안 돼서 익절 완료했습니다. 이처럼 영상에서 놓칠 수도 있는 수익을 정보방에서는 단 한 개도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챙겨가고 있는 거죠. 직접 보지도 않고 사기니 거짓말이니 하시는 분들은 조용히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되고요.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 저와 함께 준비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눈팅부터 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바로 단기로 슈팅 나올 코인 공개할게요. 업비트에 있는 메디블록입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운 내용은 하나도 없고요. 자, 삼, 사 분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한눈에 보이는 이 추세선들 보이시죠? 그리고 이 추세선들이 만들어진 이 삼각형 모양 보이실 겁니다. 바로 전형적인 하락쐐기형 패턴이 형성된 모습인데요. 이 하락쐐기는 일단 상승형 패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처럼 고점과 저점이 같이 낮아지는데 고점이 더 큰 폭으로 낮아지고요. 이렇게 추세선이 만나서 어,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죠. 또한 이 수렴의 끝에 갈수록 거래량이 점점 낮아지다가 수렴 끝에 다다를수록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면서 상방 돌파를 하는 그 시점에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메디블록의 경우에도 쐐기 안쪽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수렴의 끝에 다다르고 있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아래쪽 거래량도 점점 낮아지다가 최근부터 늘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말 나온 김에 거래량을 조금 더 살펴보자면 상승할 때 들어온 거래량들에 비해서 하락할 때 바로 아래쪽 거래량들을 보시면요, 빠져나간 양이 거의 없습니다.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라고 볼 수 있고, 역시나 재차 반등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전체적인 추세를 볼 수 있는 이 주황 색깔 백이십 일 장기 이평선도 제가 이게 띄워놨는데요. 지난 이월 말에 백이십 일 이평선을 돌파함과 동시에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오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미 돌파한 시점에서 백이십 일 이평선은 지지로 작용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하락세가 이어지다가도 최근에 큰 조정이 나왔었지만 추세 자체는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곧바로 이 백이십 일 이평선 위로 안착하면서 오히려 지지를 받쳐주고 조금씩 상승을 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지지를 받쳐주고 나서 한 차례 상승을 할 때는 많은 양의 매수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하락세기 상단 추세선까지도 돌파 시도를 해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 이전에 쌓여있던 매수 거래량들이 소화를 해주면서 다시 이 상단 추세선 돌파를 하기까지는 정말 시간 문제입니다. 이미 최근에도 상단 추세선 돌파 시도를 해주었기 때문에 다시 돌파를 해줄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지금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일 차 목표는 추세선 상단 부분이 되겠고요. 이 추세선 돌파를 한 다음에는 이 전고점 이십팔 원, 이 녹색깔 매물대까지는 강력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불장 제대로 시작도 안 했죠.
만약 이 이십팔 원대까지 돌파를 한다면은 다음 타겟은 오십팔 원대 부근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여기 돌파를 한 시점에서는 오십팔 원대까지는 뚜렷한 저항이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당장 지금 이 수렴 끝에서 돌파를 앞두고 있는 지금의 가격대가 앞으로의 폭발적인 상승치를 전부 다 챙겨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영상은 녹화하고 나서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고 혼자 섣불리 매매에 나서지 마시고 얼마를 매수하셨든 간에 정확한 매도 타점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서 더 안전하고 꾸준한 수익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항상 철저한 투자 원칙과 정확한 상승 근거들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타점 공유에 나선 결과 불과 일주일 만에 육억 원에서 팔억 원이 넘는 결과값을 만들어냈고요. 이렇게 제가 가져가고 있는 수익률은 저 혼자 먹었다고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가져가고 있으니까 자, 이런 코인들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은 바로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니까 어, 이상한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하시면은 편하게 눈팅부터 하시면 돼요. 실제로 매수하라고도 강요하지 않아요. 편하게 어, 구경만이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메디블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